ABCD가 직사각형 있고, 여기 봐. 고개 안 들어. 확 때린다, 이 새끼. 야!
네.
ABCD 직사각형 있어. 근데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, EF는, EF 어디니? 이거 EF, 여기 E네. 이 EF는 뭐에? BD의 2배 되지. 하하. 그럼 이거 비슷한 거지? 2라고 여기가 2가 되죠. 인데 뭐야? 잘라주지? 잘라주면 여기 1이고 여기 1이지? 1이고 1이지? 근데 여기 직각이 딱 나오네? 그럼 여기다 쑥 연결하면 뭐라고? 여기도 1이네. 그럼 요거, 요거, 요거 하니까 얘가 뭐라고? 외심 끝. 왜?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심은 외심이라고. 그러니까 여기 다 뭐냐면 삼각형이 난데 이등변 삼각형하고 뭐라고? 항상 혼자 나오지 않는다고 문제가. 더하기 뭐라고? 외심이랑 같이 겹쳐서 나온다 이거지. 얘가? 그럼 뭐 이제 가는 거야. 뭐 구하려니? BEC, B, B, E, C. 아, EBC구나. EBC. 이거 구하는 거야, X. 그 X가 어디로 가? 여기로 갈 수 있죠?
네.
겉값. 그럼 봐봐. 헤이. X가 여기면 여기도 X지?
EX.
이등변 삼각형. 여기 X는 여기 몇이야?
EX.
2X인데 얘가 1이고 얘가 1이니까 뭐가 돼?
EX.
아하, 여기 2X네? 그럼 3X가 몇이야?
3X. 50, 네, 54.
3X가 몇 도? 54도니? X는 18도 되는 아주 이쁜 그림이고, 이건 뭐야?
18.
그림을 못 보면 땡이지, 그지?
네.
얘가? 그러니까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그냥 이등변 삼각형만 나오는 게 아니고 외심만 나오는 게 아니라고. 이게 뭐야? 겹쳐서 나오니까. 됐어?